자, 얘가 화면에 나타날 즈음, 그러니까 스크롤을 이 정도 하면 그러면 얘가 나타나게 하래요. Offset, offset 값을 조금 더 조절해야 되겠어요. 얘가 애니메이션이 안 먹네. 이 높이가 너무 작은 건가? 잠깐만요. 검사 좀 해볼게요. 스트라이프의 높이가 얘가 좀 작기도 하고 그러네요. 위로 올라가 볼게요. 제이에스에 가서 offset을 조금 더 조절할게요. 육백 하면 다시 한번 볼게요. 아, 제가 백 퍼센트로 안 보고 있었군요. 백 퍼센트로 다시 한번 보면, 네, 이렇게 해줬고, 그럼 이제 얘가 늘어나게끔 하려면 이 요소가, 이 요소가 화면에서 어느 정도 이 정도 올라오면 그때 얘한테다가 여기 안에 있는 누구한테다가 스트라이프에다가 animate down이라는 걸 넣으래. 해볼게요. 그대로 복사 했고요. 여기도 두 개는 복사해야지. 예, 복사했고요. 예, 복사했습니다. 누구? 에이치티엠엘에서 loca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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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cation 해서 얘가 화면에서 떨어진 거리보다 많게 하면 이라고 하면 되겠죠? 요걸 그대로 복사, 어디에다가? 여기에다가. 그러면 누구? Location 안에 있는 location 안에 있는 누구? 스트라이프, 스트라이프 클래스명이니까 스트라이프 얘에다가 뭘 넣으라고 해놨어요? 우리가 씨에스에스에서 animate, animate 네, down이라는 걸 넣으면 높이가 바뀌게끔 되어 있지요. Animate down. 자, 이러고 보면 저장하고 볼게요. 새로 고침했고요. 내리면 내리면 잠깐만요. 에이치티엠엘을 css 다시 저, 아, 여기 영으로 안 바꿔놨군요. 영으로 바꿀게요. 영이었다가 오일이로 늘어나게끔 저장을 아까 안 바꿨네요. 다시 한번 볼게요. 스크롤 내리면 내리면 더 내리면 얘가 한꺼번에 이렇게 늘어나는 건, 그죠? 지금 어쨌든 이 스트라이프의 animate down이라는 클래스명은 들어오고 있는데 얘가 영에서 영에서 height 오일이로 바뀌는 건 애니메이션 때문입니까? Transition 때문입니까? 애니메이션입니까? Transition입니까? 영에서 오일이로 바뀌는 전환 과정이 보이는 건 애니메이션에 해놨어요. Transition으로 되는 겁니까?
지금 얘가 있으면, 클래스명 얘가 있으면 위에 올라가 보면 두 개를 해놔 하라고 했잖아요. Fade in 이라는 애니메이션 작동해 플러스 이전 값에서 다음 값으로 바뀌는 게 transition이 걸려 라고 했다고요. 다시 한번 물어보지요. 높이가 영에서 오, 일, 이로 바뀌는 건 애니메이션 fade in이에요? 아니면 transition이에요? Transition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transition에 얘들마다 transition에 뭘 주면 돼요? Delay를 주면 될 거 아니에요. Transition에 음? Delay를 영 점 일 초씩 늘려서 준다고요. 이해됐습니까? 애니메이션의 delay가 아니라고요. 애니메이션은 opacity만 바뀌라고 해놨지 height가 바뀌라고 한 적이 없어요. 됐나요? 브라우저 화면 볼까요? 어떻습니까? 이렇게 순차적으로 쭉 내려오고 있다고요. 여기까지 확인됐어요? 자, 지금 이렇게 씨에스에스에서 미리 밑간을 해놓는 게 가장 베스트예요. 이게 베스트인데 만약에 여기서 이걸 안 넣는다고 한다면, 이걸 안 넣고 씨에스, 스크립트를 구현을 한다고 하면 지워요. 다시 지웁니다. 이게 베스트라고 미리 말씀드렸어요. 이게 가장 나은 방법이에요. 근데 스크립트를 통해서 한번 해볼게요. 지워주십시오. 자, 스크립트로 가서 써볼게요. 얘도 업그레이드를 좀 하긴 할 건데 제이에스 가볼까요? 자, 지금 여기에서 클래스명 스트라이프에다가 똑같이 animation down이라는 클래스명을 한 방에 넣어주니까 지금 똑같이 쭉 내려오고 있는 거라고요. 그럼 이렇게 하자고요. 시간이 지나면 영 점 일 초 있다가 두 번, 첫 번째 거에다 스트라, animate down을 넣어주고 영 점 일 초 있다가는 두 번째에다가 animate down을 넣어주고 영 점 삼 초 있다가는 누구한테다가 세 번째 거에다가 animate down을 넣어준다 라고 한다고요. 제가 지금 시간을 한 번 재서 누구누구에게다가 animate를 넣어주래요. 시간을 한 번 재서 할 일이 필요하다고요. 뭐가, 뭐를 하면 되죠? 시간을 한 번 재서 할 일, javascript에서 시간을 한 번 재서 할 일. 음? 시간을 한 번 재서 그 시간이 지나면 할 일이 뭐였지? set time out이었어요. 그죠? set time out의 문법은 뭐였습니까? 할 일 시간이었어요. 그죠? 자, 그러면 할 일이 뭐라고요? 할 일이 얘 넣어주는 거라며. 그죠? 음? location에서 얘를 찾고 얘를 넣어주라고 하는데 우리는 지금 아이디가 있어요. 그죠? 얘들마다 넣어준다라고요. 그러면 요 할 일은 저 id 누구 얘에다가 id 에스원이라고 한다면 원에다가 뭐 한다고요? add class에서 얘를 넣어주는 게 실제로 할 일이라고요. 할 일은 뭐라고요? 할 일은 함수라고 했고 함수, 이름이 없는 함수는 어떻게 쓴다고? function 해서 이렇게 쓴다라고 했어요. 여기 안에 이 중괄호 안에 실제로 할 일이 있고 실제로 할 일이 지금 뭐라고? 얘라고요. 그죠? 합체해 볼까요? 합체. 시간은 영 점 일 초씩 할 거니까 합체 function 들어온다고요. 합체하세요. 여기서 이렇게 쓰지 마시고 할 일은 뭐라고? 얘라고요. 합체. 시간은 뭐라고요? 영 점 일 초 있다가 이게 첫 번째 id 에스원에다가 클래스명 animate를 넣는 방법이라고요. 됐나요? 요거에서 합체, 얘 합체하고 거기에서 얘 합체하는 식으로 작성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이걸 보고 앞에서 똑같이 칠 생각하지 마시고. 자, 그러면 시간을 더 재서 이번에는 뭐라고? 이걸 그대로 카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해서 이, 이, 삼, 삼, 사, 사. 딱 봐도 무식하지? 이걸 업그레이드 할 거라고요. 음. 자, 이렇게 해 주셨습니까? 아까 css 변동한 거 저장하고 제이에스도 저장하고 브라우저 화면에서 다시 한번 새로 고침하고 내려보시면 잘 작동해요. 어, 여기 하나 빼먹었다. 잠깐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이 없네.
네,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보면 이렇게 해서 잘 늘어나고 있다고요. 스크립트를 통해서 일정 시간, 시간을 한번 재서 그때 그 시간이 되면 해당 요소에다가 클래스명 animate down이라는 걸 넣으라고 했다고요. 됐나요? 자, 얘를 저거를 그래도 한 서너 줄로 줄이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반복문? 그래요. 반복문으로 해서 짜보시겠습니까? 그러면? 반복문이라고 말씀을 하셨으니까 반복문으로 해서 짜보시라고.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반복문으로 하는 게 좋을까? 누구누구마다 할 일이라고 하는 게 좋을까? 반복문으로 해도 되고 each method를 써도 되고, 쉬운 건 each method가 더 쉬워요. 누구누구마다 할 일입니까? 저 스트라이프마다 할 일이라고요. Each method를 써서 해 주십시오. 스트라이프마다 할 일 해서 작성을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그러면 한 줄로, 아니다. 하나, 하나, 둘, 변수 잡고 세 개, 세 줄로 처리할 수 있어요. 아니다. 한 둘, 예, 세 줄로 처리할 수 있어요. 자, 우리가 지금 누굴 줄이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 일 번, 이 번, 삼 번 되는 거랑 여기 숫자랑, 그지? 그걸 지금 줄이려고 한다고요. Each method를 써서 해보래요. 그러면 어쨌든 누구누구마다 얘들 스트라이프마다 할 일에서는 시간을 재서 시간을 재서 얘를 넣어주는 건 맞아요. 그죠? 누구누구마다 할 일이라고요? 그냥 바로 쓰면 스트라이프마다 할 일이라고요. 변수 안 잡고 그냥 해볼게요. 클래스명 얘 마다 할 일 each function 요 안에다가 얘가 이런 식으로 들어오게 할 건데, 음? 그죠? 여기에서 누구를 바꿔야 되냐면 딱 두 군데를 바꿔야 된다고요. 음? 여기랑 어디랑? 여기랑. 저게 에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가 나오게, 맨 끝에 시간이 뭐가 나오게, 백, 이백, 삼백, 사백이 나오게 하려면 each method는 뭘 물고 들어올 수 있다고요? 인덱스 번호를 물고 들어올 수 있다고요. 인덱스 또는 아이디엑스라는 걸 물고 들어올 수 있다고요. 저 아이디엑스는 뭐가 찍혀요? 얘의 순번이 찍힌다고요. 그죠? 영 번, 일 번, 삼 번, 사 번. 그걸 가지고 어디가 바뀌게? 여기랑 여기가 바뀌게. 뒤에 거부터 먼저 해볼게요. 여기가 몇으로 바뀌면 됩니까? 곱하기 idx 번호가 들어오면 첫 번째가 영, 그 다음에 백, 이백, 삼백, 사백 이렇게 되겠지. 그죠? 그러면 여기는 뭐로 바꾸면, 뭐로 바꾸면 될까요? 여기도 저 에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이렇게 만들어져서 아이디엑스랑 엮어서 만들어도 되지만 그렇게 안 해도 이 each는 그 요소마다 마다를 우리가 뭐로 받아올 수 있어요? this로 받아올 수 있잖아. 음? 굳이 아이디라고 안 해도 된다고요. 그러니까 변수명 얘가 어디에 여기에 그냥 들어오면 된다고요. 이해됐습니까? each 안에서의 저 this는 stripe 마다 마다를 this로 받아온 거라고요. 요거를 그대로 여기에 쓰면 얘가 여기에 있는 this랑 헷갈릴까봐, 물론 scope가 이렇게 걸려서 each 안에 있는 this는 당연히 밖에 있는 this는 아닙니다. 확인해 볼까? 지금 상태에서 확인해 볼까요? 일단 되나? 저장, 새로 고침 잘 되고 있고, 그죠? 여기에서 변수로 안 잡고 그냥 this가 오는 걸로도 한번 해볼게요. 주석, 저장, 새로 고침. 안 돼요. 그죠? 안 되는 이유는 이 this가 이 this가 이 each 안에 this가 아니라 누구로 생각하는 걸까요? 얘 this로 생각하는 거라고요, 지금. 그래서 한 번 더 안에서 변수로 잡아주면 그러면 이 this는 밖에 있는 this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변수로 잡아주고 와야 되겠어요. 됐나요? 베스트는 뭐라고? 아까 씨에스에스에서 그냥 transition에 delay를 넣는 게 베스트고 코드의 양만으로 치면은 물론 이게 더 짧아요. 그죠? 여기까지 됐습니까? 그래서 이런 거 만들 때는 미리 아까 무식하게 써보고 어 이거 진짜 무식한데? 그걸 어떻게 줄일까? 생각하면 요 코드를 만들 수 있다고요. 더 됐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어, 월, 잠깐만요. 여기가 너 왜 그러니? 잠깐만요. 네, 뭐 안 바꿨나 아까? 자, 변수 var 다시 네, 이렇게 해서 잘 작동을 하고 있고요. 자, 스크립트, jQuery의 스크립트를 이용해서 화면에서 떨어진 거리를 계산해 가면서 윈도우에 스크롤 생기면 그거만큼 해당 요소가 나타날 타이밍에 우리가 원하는 클래스명을 넣어서 지금 애니메이션 다 작성을 했어요. 일단 일 차의 완료본이에요. 스크립트로 한 거. 그 다음에 뭘 할 거냐면 waypoint를 이용해서 할 거고요. 그 다음에는 아직까지 소개하지 않은 조금 더 재미있는 라이브러리가 있습니다. 걔 사용법도 엄청 쉬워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힘들게 했지만 그걸로 하면 더 쉽게 할 수 있다고요.